동시에마하, 지금부터 인민교육출판사 교재의 네, 위원, 중국 소학교, 그러니까 초등학교죠. 샤오슈의 위원 수, 1인지 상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교재의 겉표지는 이렇게 조금 약간 붉은 계열로 해서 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음, 지금 여기에 샤오펑요. 어린이들이 어, 펑펑정 연을 날리고 있어요. 나비연도 있고 여기 물고기연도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위참 좋아하죠. 이 위는 물고기의 뜻이지만 또 넉넉하다라는 그 한자와 같은 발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은 물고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이 교재는 예전에는 이런 교재였어요. 네, 이제까지 쓰던 교재 아주 오랫동안 써왔죠. 어, 책도 자그마하고 내용도 예꽤 재미있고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교재가 바뀌었어요. 네, 2016년도를 시점으로 해서 지금 한권한권 한권 1학년부터 바꿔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정된 교재에 맞춰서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D2에 네 이쪽 한번 볼까요? 워샹쉐라, 예, 저는 학교에 갑니다 이런 뜻이죠. 여기 보니까 우싱홍치 중국 국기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는 뒷배경에 태안문, 예, 천안문이죠. 중국의 아주 그 상징적인 그러한 건축물입니다. 음, 여기 아주 귀여운 꼬마 어린이들이 있네요. 이 꼬마 어린이들이 입고 있는 의상들이 아주 독특합니다. 네, 그러고 보니 전부 그 소수민족의 그런 어, 복장을 하고 있어요. 네, 중국에는 모두 우슬리우가 민주 56개 그러니까 한족을 포함해서 56개이고 소수민족은 55개의 소수민족이 있죠. 네, 저는 중국 사람입니다. 네. 어쩌면 이렇게 각자의 그 민족도 다르고 또뭐 모양, 그 얼굴 생김새나 그런 것도 조금씩 다르고 또 고유의 언어를 쓰는 그러한 민족도 있죠. 그렇지만 음 이들은 모두가 다. 어, 저는 중국 사람이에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 위원수에서는 우리가 말도 배우지만 또 중국어 뿐 아니라 중국의 문화, 또 사상, 중국의 전통, 뭐 이런 것까지 다 네, 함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중국어만 네, 배우는 것보다 음, 중이 위원 수를 우리가 한번 훑어보면 어, 중국 학생들이 어려서부터 어, 어떠한 내용을 공부하고 또 어떠한 그런 어, 사상을 갖게 되는가 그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배울 수 있습니다. 예, 중국은 물론 그뭐 어, 쓰기, 읽기, 말하기, 듣기 이러한 언어 교육도 어 당연히 이 어문 책을 통해서 하게 되겠지만 그 문장 같은 것을 보면은 다분히 사상적인 내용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우리 그것은 어느 나라나 다 마찬가지이긴 하죠. 예 애국심을 키워주는 문장이라든지 또 이렇게 뭐 민족의 화합 단합 뭐 이런 내용들 어, 특히 뭐 홍콩 마카오, 대만, 뭐, 이런 것도 자주 예, 언급이 되기도 해요. 네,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어, 조선족 어린이가 한복을 입고 있습니다. 네. 어, 여기, 뭐, 중국 사람들도 사실 그 소수민족이 어떠한 복장을, 뭐, 입고 있는지 아주 큰 소수민족, 그러니까 숫자가 많은 그런 소수민족이 아니면 사실 다 알지는 못하죠. 네, 한번 찾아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 나와 있기도 해요. 네, 그다음 어, 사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是小学生. <목소리> 네. 我是小学生 하면 저는 초등학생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쌍学歌쌍学歌쌍学는 그, 그, 음, 학교에 가다 라는 뜻이고, 歌는 노래죠. 그래서쌍学歌 음, 그 하면은, 음, 학교 가는 노래, 뭐, 등교, 가. 뭐, 이렇게 번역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 볼까요? 타양, 땅, 공, 쩍. 花儿对我笑，小鸟说：“早早早！你为什么背上小书包？我去上学校，天天不迟到，爱学习，爱劳动，长大要为祖国立功劳。”对，太阳，太阳。여기우리가그림을보면 타이양 꽁꽁 어, 중국 어린이들은 우리는 음, 태양, 해를 보고 뭐 해님, 또 달을 보고 달님 그러잖아요. 어, 중국에서는 타이양을 보통 타이양 꽁꽁 네, 해님, 할아버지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타이양 땅콩쩍 어, 해님이 하늘에서 빛나고 있어요. 아니면 이오는 비추다 또는 비치다, 어, 빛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음, 타양, 땅콩, 땅콩은 어, 하늘에 예, 떠 있는 걸 말합니다. 하늘에 걸려 있어요. 네. 햇님이 하늘에서 어, 비추고 있어요. 화 화, 네, 꽃이죠. 어 권설음 발음으로 해서 화얼 하고 이렇게 하나 하나 또박 또박 읽으면 화얼 되겠죠? 음, 또이워샤 나를 보고 웃고 있어요. 나를 보고 웃어요. 또는 마주보고 누구 누구를 대하다 무엇을 대하다 예, 또이워 나를 향해 웃고 있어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샤오녀 쇼 네. 우리가 그냥 이렇게 새들이 원래 좀어 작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그냥 샤오냐오어 이렇게 많이 부르죠. 자오 자오 자오. 자오. 아침이란 뜻이죠. 물론 일찍 또는 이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새가 짹짹짹 짹짹짹 하는 것을 네 짜오, 짜오, 짜오라고 하는 그렇게 음, 말하는 것으로 네 지금 묘사가 되고 있죠. 그러면 어, 그냥 짜오 했을 때는 이게 인사말이 되는 겁니다. 음, 좋은 아침이에요. 보통 짜완, 굿모닝 이렇게도 하지만 어, 그냥 짜오 이렇게만 해도 인사말이 되는 겁니다. 你为什么背上小书包?你, 너는,为什么, 왜?背上, 이것은, 메고 있다, 등에 짊어지다, 또는 메고 있다, 이런 게,背上,小书包,书包는 책입니다. 네, 여기서,小书包, 어, 너왜 작은 가방을 메고 있니? 라고 참, 어, 뭐참새야 참새 아니면 네, 작은 새가 물어봤습니다. 대답을 하죠.我去上学校。응, 음, 난 학교에 간단다.天天不迟到。응, 음, 나는 어, 날마다 지각하지 않아. 네,天天 어,天天은 날마다라는 뜻입니다.迟到,迟到는 值得. 또는 지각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부츠다 그러면 늦게 가지 않는다. 네, 이 쉐시 I 러워동이는 사랑하다라는 뜻이죠. 어, 하지만 꼭뭐 love의 사랑하다라는 뜻 말고도 like 네 음, 좋아하다 또는 즐겨하다 이런 뜻으로도 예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 쉬시 하면 어 나는 공부하는 것도 좋아하고 아이 라오똥 노동 하면 노동이에요. 그 한국에서는 노동하면은 좀 왠지 딱딱하지만 그냥 라오똥 하면은 일입니다. 일하는 거. 그래서 나는 어 공부도 즐겁게 하고 일도 즐겁게 해 이런 뜻이죠. 짱따짱 랑따, 따는 음, 커서 네 자라서 뭐뭐 할 거야 여 뭐뭐 하려고 하다 이런 뜻입니다. 왜이 웨이 주구어 왜이는 뭐뭐를 위해서 뭐뭐를 위하여 이런 뜻입니다. 주구 조국이죠. 그래서 나는 어 자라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레이 꽁 라오. 리는 세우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꽁 라오는 공로예요. 그러니까 음, 나는 어 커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 공을 세울 거야. 큰 일을 할 거야. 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我리다시한번같이읽어볼까요네 ，s u n 太阳当空照，花儿对我笑，小鸟说，早早早，你为什么背上小书包？我去上学校，天天不迟到，爱学习，爱劳动。 长大要为祖国立功劳. 네, 우쪽입니다我爱学语文. 네, 아이가 또 나왔네요. 자, 그러면 나는 어문을 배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와, 유언. 자, 어문을 배우는 거, 우리가 우리도 국어 시간에 음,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가 있죠. 네, 중국어에서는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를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자, 두수 읽기입니다. 두수 두는 읽다 독자죠. 그리고 수는 책이죠. 그러니까 책을 읽다 두 수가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씨에즈 어씨즈에는 시에 쓰다라는 뜻이죠. 쯔는 한자 또는 글자 네 쯔는 곧 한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쎄쯔 하면은 어 글씨를 쓰다. 글자를 쓰다. 고쓰기가 그 됩니다. 그다음 장 고시 예. 장 장은 말하다입니다. 우리는 뭐 강의하다 또는 무슨 강좌 이렇게 해서 강해 뭐 이러면 조금 어려운 그런 어감이 있는데요. 중국어에서는 그냥 장네 하면은 어 말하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꾸스도 마찬가지예요. 꾸스 하면은 음 우리나라에서는 무슨 고사가 되니까 어 무슨 고사상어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조금. 어렵고 딱딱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꾸스는 그냥 스토리입니다. 이야기예요. 네, 아주 쉬운 말입니다. 장꾸스 이야기를 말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 옆에는 팅꾸스. 에. 팅 들을 청자죠. 그러니까 팅 하면은 듣다. 꾸스 이야기하는 것을 입니다 그러니까, 어, 위에 두수 읽기, 셋츠 쓰기, 째앙쿠스, 말하기, 틴쿠스, 듣기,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지금, 음, 쓰거샤오, 벙 네, 네 명의 어린 친구들이 서로 아마 연극 같은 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머리띠를 하나씩 썼는데 굉장히 귀여운, 네. 인물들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얘는, 네. 원숭이가 아니고 손오공이죠 송우콩. 네. 중국에서는, 중국에서는 송우콩. 네. 손오공이죠 어, 어느 책에 나오는 인물일까요? 시요지. 서유기 중국 어린이들도 어렸을 때부터 이런 서유기 책 시오지 그런 구수를 많이 듣고 네 읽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써노콩의 역할을 하고 있나 봐요. 그다음에 여기는 그렇죠 당연히 현장 스님입니다. 당성 현장 네, 어, 당성 쉬엔장, 네. 어, 현장 스님이고요. 여기는 우리가 아주 잘 아는, 그렇죠? 접팔계, 쭈빠지에, 쭈빠지에 접팔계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여기 하나는 누구일까요? 네, 사오정이죠. 사오정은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샤오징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요. 어, 중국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말하지 않고 그냥 샤성, 네, 샤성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은 어, 이쪽부터 오쪽까지 예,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해주시면 제가 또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다시 만나요. 저 벙요만 짜이찐